네, 오늘은 새로운 게임 용사 X 용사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퀘스트를 완료를 했어요. 음, 시작! 시작합니다. 은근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게. 야, 따다다다다다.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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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받아라! 누르고 있으면 이게 돼요. 와, 팔십일 콤보. 슉슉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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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태면 와봐! 야, 먹어라! 받아라! 없어져버려! 어? 아, 잘못 썼어. 핫, 다다다다다다. 오! 여기서 썼어야 돼. 받아라! 오, 콤보스 봐봐. 받아라! 축축축축축축축. 보스인가? 슉슉. 받아라! 가라! 오! 오, 완전 세.
아, 얘는 근접형이야. 이런 애들한텐 궁수 같은 애들이 강하죠. 먹어라! 어! 받아라! 신의 깐트로를 받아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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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야! 한번! 그리고 스킬! 야! 쩍! 아파요. 받아라! 됐어! 끄악! 오, 오. 받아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안 돼! 이때다! 먹어라! 안 돼, 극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Oh my God! 이 와중에 돈 먹는. 안 돼, 안 돼! 아, 오. 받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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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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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겨우 깼어. 겨우 깼어요. 오. 아슬아슬. 아, A랭크. 에스에스 랭크를 받으면은 더 좋은 선물을 줍니다. 이것보다. 네. 퀘스트를 클리어했으니까 이제 귀환하도록 하죠. 음. 참으로 묘한 기분이군. 동방 깊은 곳은 예전의 흔적이 남아있는지도 왔는데 정전들은 날 기다렸듯이 기다렸다는 것처럼 남아있으니 말이야. 이 망치는 말이지 그냥 망치가 아니야. 드워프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마력이 깃든 망치로 선대들께서도 사용하셨던 유서 깊은 망치지. 그거 두고 도망쳤, 도망쳤었다는 것이 얼마나 한스러웠었는지 마음이 조급해져서 재촉했던 일은 정말이지 미안하게 생각하네. 하지만 자네도 나처럼 등을 이해하게 될 거야. 아무튼 일단 고맙다고 해주지. 윌리엄 녀석한테 좋게 말해줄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해볼까? 세계 최고의 대장장이 위엄을 보여주지.
헤비메가 어르신께서는 얘기 들었네. 그분께서 독담을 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말이지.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만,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있어서 말이지. 미안하지만 한 번 더 도와주겠나? 이 일만 끝나면 본격적인 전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네. 성당이는 레아 양이 가서 그녀를 도와주게. 그게 큰일이 아닐 테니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에. 뭐죠? 여, 역해는 말풍선 안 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뒤로? 어, 안 돼! 신규 스킬! 오! 돈이 많이 들어. 예. 됐어. 마나 소모? 음, 그렇군. 바로 가기. 가방에서? 오, 이거다. 좋은 거예요, 이거. 어, 착용. 다음에 일단은 이걸 착용하도록 합니다. 합, 아, 할게요. 착용하고, 매 필요 없는 거는 다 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다가 합성. 음, 아니요. 일단 이 정도만 하고, 합성 비용은 별로 안 들어요. 잠시만요. 이, 이, 이게 더 좋네요. 착용하고, 착용. 어, 이게 더 좋다. 착용.
오케이. 업그레이드, 합성 다 넣어버리죠 뭐. 됐다. <clears throat> 아직은 약하군요. 잠깐만. 착용, 업그레이드, 합성. 어, 더 할 수 있네요. 오, max! 좋았어. 강력해졌구만. 안 돼. 지금이 구 분이군요. 퀘스트. 이거는 뭐지? 아, 여기네. Go! 더 강력해졌으니까 <clears throat> 이제 저번보단 더 쉽게 클리어하겠지요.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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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됐다. 이쪽인가? 먹어라! 오, 데미지가 전보단 강해졌어요. 데미지만. 맹독 화살! 슉슉슉슉. 먹어라! 어. 오, 안 돼, 안 돼. 나 떨어지려, 떨어지려고 하면 어떡하니? 아! 으. 먹어라! 어. 헛! 하! 아, 잘못 쐈어! 오케이. 떨어져라! 빡! 건드지 마, 이것들아! 빠하! 먹어라! 오케이. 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 떨어져라! 빠! 퐁! 일단 여기는 다 처리했고, 슉슉슉. 오케이. 오, 뭐야, 얘는. 오, 뭐야. 중간 보스도 있어? 예. 위험한데, 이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와봐. 아야. 오케이. 어, 여기가 보스군요. 뭐지? 신기하네. 사형집행자? 어머, 아, 이런 거구나. 먹어라! 핫! 핫, 핫! 오! 안 돼! 위험해. 아, 네, 스턴, 스턴! 오케이, 빵! 뭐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그렇지. 왔어! 그렇지! 뭔가 좋은 걸 얻은 것 같아요. 아, A랭크. 아쉽습니다. 어, 십삼 분. 그러면은, 그럼 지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